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도깨입니다. 아, 바이크 라이더들의 계절, 이제 봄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도깨도 어, 간단하게 한 두 시간 정도 투어 거리, 어, 전남 쪽, 전북 쪽 가볍게 어, 마실 나왔습니다. 아, 이제 따뜻한 날씨, airing을 즐기기에 가장 좋은 음, 지금 계절이 아닌가 싶습니다. 너무 덥지도 너무 춥지도 않는 바이크 타기는 가장 좋은 날씨. 자, 여러분들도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계시잖아요. 제가 오늘 또, 어, airing하는, 바이크 타고 airing하는 시원한 영상, 어, 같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출발하시겠습니다. 출발해 볼까요? 어, 신기한 장면입니다. winding 도중에 우리 새끼 고라니 한 마리가 어, 길을 잃고, 오! 우리 새끼 고라니, 어, 안전하게 가야 될 건데. 자, winding을 하다 보면 또 이러한 재미들, 이런 소소한 재미들이 또 저를 기쁘게 합니다.
자, 이렇게 멋진 라이딩을 즐기고요. 담양 메타프로방스에 왔습니다. 지금 라이더들이 상당히 많이 와 계시는데요. 여기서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먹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